했다가 외쳐보겠습니다. SEFC 함께 갑니다. SEFC 가리고 목소리 올려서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잘했다가 조금 더 크게 SEFC. 자, 목소리 가장 크신 분들께 서울이랜드 사인볼이 나갈 겁니다. 다시 한번 플래시 가리고 자신의 가장 큰 목소리 서울 이랜드를 외쳐 봅니다. 서울 이랜드!
더 큰 목소리로 오늘 승리의 팀을
가자!
외쳐주세요.
더 크게!
후반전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자, 3분 동안 목이 터져라 외쳐보겠습니다. 이번에 서울을 외쳐봅니다. 서울! 가리고 외치면서 조금 더 크게 올리면서 플래시 들고 서울 응원을 함께 갑니다. 외쳐! 외쳐! 자, 끝까지 갑시다. 아, 목소리 좋아요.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승리를 외치자. 가자! 자, 한 번 더 갑니다.
목소리 올려주세요. 자, 다같이 SAFC 다시 한번 갑니다. SAFC 가렸다가 목소리 더 크게.
끝까지 외쳐주세요.
SAFC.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 더 힘내서 준비해봅시다. 다같이 손을 가렸다가 올리면서 올리면서 가장 큰 목소리로 서울 이랜드 외쳐봅니다. 서울 이랜드! 이겼다!
그리고 오늘 펼쳐진 서울이랜드 FC와 FC 안양의 경기는 우리 서울이 승리했습니다.
선수단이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드리기 전에 오늘 멋진 활약을 펼쳤던 우리 서재민 선수 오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팀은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다이렉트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팬분들께서 꼭 계속해서 경기장 찾아주셔서 저희 응원해주시면 저희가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재민 선수의 자신감 있는 소감이었고요. 우리 팬 여러분들의 바람이 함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선수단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네, 우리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선수들도 직관하고 있고 저희도 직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승격할 수 있습니다. 승격하라!
자, 오늘 선수단 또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인사드리고 세리머니 하기 전에 저희 오늘 또 멋진 수비를 펼쳤던 우리 김오규 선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평일에도 많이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팬분들의 응원 소리 때문에 저희가 힘이 나서 뭐 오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7경기 정도 남았는데 승격이라는 목표를 바라보고 저희가 한 경기 한 경기 준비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당장 승격이라는 말 자체는 조금 좀 성급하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승격이라는 목표를 바라보면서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또 오늘처럼 결과 가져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뭐 저희나 팬분들이나 고대하던 승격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팬분들도 저희를 위해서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어서 세리머니 하기 전에 네, 잠시만 우리 잠깐만 앞으로 좀 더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선수단분들? 자, 오늘 우리 홈 경기 3연승입니다. 승리의 승리합니다. 함께 승리를 딱 해주세요. 세리머니 출발!
우리 모두 다 같이 서울 다시 한번 더 크게 서울
박수! 자, 저희 승리의 winning shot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는 서포터즈석 쪽으로 모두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승리의 winning shot으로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서포터즈석 쪽으로 모두 함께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오늘 승리를 만끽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승리! 네, 고맙습니다. 팬 여러분, 다음 경기에도 승리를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형TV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